안녕하세요. 젤란입니다. 오늘은 인물지에서 알려주는 겉모습과 속이 다른 사람 가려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갈량이 죽으며 후계자 강유에게 남긴 사람에 대한 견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인간의 본성을 살피는 일보다 더 어려운 일은 없다고 했습니다. 둘째, 개인의 선과 악이 다르고 본성과 겉모습은 다르다라고 했습니다. 셋째, 어떤 사람은 겉으로는 온화하고 선량한 듯하나 안으로는 간사하다고 했습니다. 넷째, 어떤 사람은 겉으로는 공정한 척하지만 안으로는 속이려는 마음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섯 번째, 어떤 사람은 겉으로는 용감한 척하지만 안으로는 겁이 많다. 여섯 번째, 어떤 사람은 함께 일한 듯 하나 속마음에는 다른 의도가 있는 불충한 사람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제갈량의 겉모습과 속마음이 다른 사람을 구별하는 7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어떤 것이 옳고 그른지 판단하는 것을 보고 거의 지향을 살핍니다. 둘째, 능한 말과 논리로 난처하게 만들어 거의 임기영변을 살핍니다. 셋째, 어떤 문제에 대해 관점과 책략을 자문해서 그의 지식과 경험을 살핍니다. 넷째, 환난에 부딪혔을 때의 태도를 보고 그의 용기를 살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술로 취하게 해서 그의 품성을 살핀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이익 앞에 임하게 해서 거의 청렴함을 살핍니다. 일곱 번째, 기한을 두고 일을 맡겨 거의 신용을 살핍니다. 다음은 인물지에서 알려주는 가짜 인재의 유형 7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막힘없이 말을 늘어놓으며 마치 진리를 전파하는 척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진리 공부를 하지 않고 표피적인 문구로 사람을 현혹하거나 자극하며 강요합니다. 사이비 종교의 교주가 이런 유형에 속합니다. 두 번째, 알고 있는 이치는 적으면서 말을 많이 하며 박식한 척하는 사람입니다. 넓지만 얕은 지식을 과시하며 박식한 척 자신을 포장하는 기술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네이버나 유튜브 등에서 검색되는 정보를 잘 활용할 줄 압니다. 세 번째, 왜곡된 말로서 상대의 뜻에 영합하며 마치 상대의 의도를 완전히 이해한 척하는 사람입니다. 정치판에 이런 유형이 많아서 진실 공방이 늘 있습니다. 네 번째, 실제로는 그럴 만한 위치도 아니면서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은 후 마치 스스로 대단한 판단을 내린 척한 사람입니다. 과시형 사람에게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어려운 문제를 피하며 응답하지 못하면서도 마치 다 알고 있는 척하는 사람입니다. 학벌만 내세우기를 좋아하고 탁상 공론이나 비난, 비판은 잘하지만 막상 일처리는 어설프고 책임을 회피하는 가짜 인재입니다. 여섯 번째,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하면서도 말로는 다 알고 있는 척하는 사람입니다. 실상 정치를 이해하지 못하는데 의욕만 앞서 말로만 정치하려는 사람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또한 주식, 부동산에 대해서 통달하지 못했으면서도 오른다 내린다 단정지으며 아는 척하는 사람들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주식, 부동산에 정통한 자칭 고수라는 유튜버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진위 가리기가 더욱 어려워졌죠. 일곱 번째, 말이 궁색해지면 평정을 잃고 말로 다 하기 어렵다고 변명하기 바쁩니다. 남이 반박할 때 강력하게 이치를 다투어 합당한 말을 하지 못하면서도 이기려는 마음이 없는 척 숨기는 사람입니다. 다음은 가짜 인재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걸 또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작은 일에서 가볍게 승리하고 요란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뜻이 열렬한 듯 하지만 실제로는 믿음성이 적습니다. 하수가 작은 일에서 성취를 여러 번 하면 자신감 과잉이 생기고 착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일 저 일 자주 바꾸거나 여러 일을 건성으로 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마치 일을 잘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효과가 없습니다. 이것저것 사업을 요란하게 벌이거나 업종을 자주 바꾸는 사람이 해당됩니다. 음식 하다가 카페로 바꾸다가 또 한식을 하다가 일식으로 바꾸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일에서는 믿음성이 떨어지는 유형입니다. 세 번째, 나아감이 예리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매우 날쌔고 용감한 듯 하지만 뒤로 빠지는 사람도 숨어 있습니다. 뒤로 잘 빠지는 사람은 시작 때만 요란하고 뒤로 갈수록 이리저리 계산하고 태도를 바꾸며 기회를 보다 빠집니다. 조직에서 강경하게 투쟁한다고 앞장서지만 오래가지 못하는 유형입니다. 네 번째, 꾸짖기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시시비비를 잘 살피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일을 번거롭게 만듭니다. 이런 유형은 트러블 메이커로 단합이 안 되고 늘 시끄럽고 갈등이 많고 남과 다툰 일이 많습니다. 실속보다는 따지는 것을 더 중요시하는 실속 없고 인기 없는 유형입니다. 다섯 번째, 거침없이 남의 잘못을 지적해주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마치 상대에게 은혜를 베푸는 듯 하지만 실제로는 상대방 기분만 상하게 하고 다투는 데 집중하여 이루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너 잘 되라고 말하는 거야 라고 조언하거나 충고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은 상대의 기분만 상하게 만들거나 관계가 멀어지게 하는 경우가 아주 많죠.
여섯 번째, 면전에서 순종하는 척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마치 충성스러운 듯 하지만 뒤에서는 거스릅니다. 사회주의 체제에서 또는 권력자 앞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유형입니다. 조직에서 유난히 순종하는 유형이 있는데 면전에서만 순종하는 척 할 뿐 권력과 힘이 무서워 연기를 잘하는 사람일 뿐입니다. 북한 김정은 앞에서 수첩을 꺼내들고 받아 적거나 손바닥에 열이 나도록 박수치는 북한 간부들 또는 주민들이 여기에 해당되죠. 순종이나 충성이 과하고 부자연스러우면 연기이고 가짜입니다. 편재나 가짜 인재는 논변과 논박의 과정에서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드러냅니다. 오늘은 겉모습과 속이 다른 사람 가려보는 방법에 대해서 인물지의 내용을 참고해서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는 어디에 치우친 사람인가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 또 만나요.